전자공학 실험 오 장 실험 십일의 동영상입니다. 실험 내용은 파형 발생기의 부하 임피던스 설정에 대한 이해입니다. 파형 발생기의 채널 일 단자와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일 단자를 연결합니다. 선택자는 십 대 일로 합니다. 파형 발생기의 부하 임피던스를 무한대로 설정해야 하는데 안하고 일단 넘어가 봅시다. 정현파 되어 있네요. 할 필요가 없고, 주파수 일 킬로헤르츠로 하려고 하니 그것도 되어 있네. 할 필요 없고, 크기는 육 볼트 피크 피크로 설정합니다. 출력을 활성화시킵니다. Default Setup 버튼을 누르고 다음 Auto Set 버튼을 누릅니다. 첨두강 값을 측정하는데 피크 피크를 자동 측정 방법으로 측정합시다. 결과 육 볼트 피크 피크로 설정하였지만 십이 볼트 피크 피크로 측정이 됩니다. 이론은 그림 오 다시 삼십오를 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매우 중요합니다. 파형 발생기의 출력단에 오십 옴 저항을 연결하는데 실험실에는 오십일 옴만 있으니 이것을 이용합니다. 결과 육 볼트 피크 피크로 측정이 됩니다. 이론은 그림 오 다시 삼십사를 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중요합니다. 그림 오 다시 삼십칠과 같이 전압 분배 회로를 구성해 봅시다. 노드를 찾습니다. 이 회로는 부하 임피던스를 무한대로 설정한 경우의 실험입니다. 첨두강 값은 육 볼트 피크 피크로 설정된 경우입니다. 부하 효과를 고려하지 않고 해석하면 브이에이씨 사이의 전압은 육 볼트 피크 피크고 브이비씨 사이의 전압은 사 볼트 피크 피크로 계산될 것입니다.
구성은 설명 없이 합니다. 아, 여기 오실로스코프 연결 위에 세 군데 점퍼선을 준비합니다. 자, 이쪽 연결도 설명 없이 합니다. 자, 이제는 부하 임피던스를 무한대로 설정합니다. 크기를 육 볼트 피크 피크로 설정합니다. 브이에이씨를 측정해보니 대략 사 점 오 볼트 피크 피크가 측정되고 있고, 브이비씨를 측정하면 대략 삼 볼트 피크 피크가 측정됩니다. 이론은 그림 오 다시 삼십팔을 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것도 중요합니다.